지난 삼 일 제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화려한 개막을 알렸습니다. 많은 영화인들이 함께하는 만큼 화제거리도 다양한데요. 자세한 이야기 머니투데이 전형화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십팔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개막을 알렸습니다.
네.
올해는요, 조금 뜻밖의 곳에서 의외의 일이 일어났는데요.
<laughs> 네.
강동원 씨 소식 알아보고 가죠. 공식 행사 참석 여부를 놓고 영화제 측과 조금 갈등을 빚었죠?
예, 강동원은 올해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은 가장 핫한 게스트 중 한 명인데요.
예.
지난해 소집 해제 이후 처음으로 이제 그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는 만큼 아, 미리부터 영화 팬들의 관심이 컸었습니다.
예.
아, 그러나 김지운 감독의 더엑스 관객과의 대화에 참여를 했던 강동원이 갑작스럽게 불참한다고 하자 강동원 측과 부산영화제의 갈등이 아, 불거졌는데요. 강동원 측과 부산영화제 측은 강동원의 참석을 놓고 일정을 조율하다가 아, 결국 불참하는 것으로 정리를 했는데요. 이후 논란 끝에 강동원이 관객과의 대화에 참석을 했지만 아, 부산영화제가 이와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하는 등 양측의 갈등이 커졌습니다. 아, 이 와중에 강동원 관련 논란이 올해 부산국제영화제 초반 이슈를 거의 선점하다시피 하는 모양새가 됐고요.
예.
아, 사실 이번 문제는 더엑스 제작사인 그 씨지브이가 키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씨지브이는 부산영화제 쪽에서는 아, 강동원을 데리고 온다고 이야기를 전하고, 강동원 쪽에는 아, 원하는 대로 관객과 대화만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서 일치를 하다가 아, 결국에는 사단이 나고 말았습니다.
예.
양측이 중재가 안 되자 영화제 직전에 그럼 양측이 통화해 보라고 하면서 골치 아픈 일을 떠넘긴 거죠. 아, 씨지브이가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데다가 일이 커지자 아, 결국은 또 싹 빠진 듯한 모양새가 됐고요.
예, 그런가 하면요. 배우 하정우 씨가요, 올해 영화제 초반에 가장 바빴던 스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하정우는 현재 영화 군도를 찍고 있는데요.
예.
아, 그 때문에 연출 데뷔작인 롤러코스터를 홍보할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부산국제영화제에 올인하다시피 했는데요. 하정우는 개막 다음날 정경호 등 주연 배우들을 모두 이끌고 해운대 비프빌리지 야외 무대 무대 인사에 이제 나선 것을 시작해서 오픈토크, 스타인 쉐이크토크, 관객과의 대화 등 각종 공식 일정을 눈썹 휘날리게 소화를 했습니다.
네.
아, 여기에 오백오십만 관객을 훌쩍 넘긴 히트작인 더테러라이브의 이제 관객과의 대화까지 공식 일정만 열 개가 넘어갔고요. 관계자들에 따르면 비공식 일정은 뭐 그보다 훨씬 많은 스물두 개 정도였다고 하네요.
예, 대단하네요.
어, 외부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이야기인데요.
네.
사실 하정우는 개막식 다음 날에 이제 저녁에 하정우의 밤이라고 해서 롤러코스터 출연 배우들과 뭐 기자, 영화 관계자들을 함께 만나는 자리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강동원 불참과 관련해서 부산영화제에서 마련한 긴급 기자회견과 시간이 딱 겹치고 말았습니다.
예.
당연히 참석자가 줄었겠죠. 또 씨제이에서는 이제 롤러코스터 기자시사회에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을 예상해서 별도로 백사십 명 규모의 극장을 빌려놨었는데요. 그런데 하필 이 시간에 강동원이 관객과의 대화에 참석하기로 하면서 백사십 명 규모의 극장이지만 기자가 네 명만 가고 말았습니다.
네. 아, 예.
이래저래 올해 부산영화제에서는 숨겨진 이야기들이 제법 많습니다.
예, 그렇군요. 영화는 잘 되길 바랍니다.
네.
올해 레드카펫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 올해 최고의 화제는 단연 강한나 씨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부산영화제 레드카펫은 해마다 뭐 과연 올해는 어떤 여배우가 이제 섹시 드레스를 입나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노출 경쟁이 불붙고 있는데요.
네.
올해는 신인 배우 강한나가 이제 엉덩이 골이 드러나는 드레스를 입고 나타나 화제를 모았습니다. 강한나는 답답해 보일 만큼 목까지 올라오는 검정 드레스를 입었는데 반전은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엉덩이 골까지 아슬아슬하게 드러난 그녀의 섹시한 뭐 드레스는 단순히 화제가 됐고, 강한나는 레드카펫 등장과 동시에 실시간 검색어를 오르내리며 핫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예.
아, 강한나는 오리궁둥이가 콤플렉스였다는데요. 뒤늦게 아름다운 힙라인을 강점으로 받아들이게 됐답니다. 글쎄요.
네. <laughs>
뭐 이 밖에 올해 레드카펫에서는 홍수아와 한수아 등이 이제 섹시함을 드러냈는데요. 하지만 여배우들의 파격 드레스에 뭐 익현 등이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적을 하기도 했죠.
예.
어, 사실 신인들이 존재감을 드러낼 기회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런 만큼 부산영화제 레드카펫은 길게는 한 달 정도 준비할 만큼 드레스 경쟁, 메이크업 경쟁이 상당한데요. 아무래도 대통령 후보들까지 레드카펫에 오르는 등 전국적인 지명도가 있는 행사니까요. 아, 논란은 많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런 경쟁이 줄어들 것 같지는 않은데요. 아무래도 수요와 공급이 계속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또 올해 부산에서는요, 박중훈 씨가 감독으로 데뷔를 했잖아요.
네.
박중훈 씨랑 또 유아인 씨의 인기가 상당했다고 하는데요.
예, 박중훈은 영화 톱스타로 감독에 데뷔를 했습니다.
네.
엄태웅과 김민준, 소이현 등 톱스타에 출연한 배우들과 공식 행사를 주로 다녔는데요. 아, 그런데 이런저런 술자리에서 박중훈을 많이 봤지만 올해만큼 공손한 모습은 또 처음이었는데요. 박중훈은 자신감도 넘치고 비유의 달인이라고 할 만큼 뭐 달변인데요.
네.
그런 모습이 즐거운 에너지를 사람들에게 주기도 하고요. 그런데 올해는 신인 감독의 자세라고 해도 좋을 만큼 어느 자리에서나 겸손한 모습이더라고요. 그만큼 영화 감독이란 자리가 어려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박중훈 씨에게 이제 올해는 하정우와 신인 감독상을 놓고 아, 겨루실 것 같으냐라고 했더니 신인이라만, 신인이라는 이야기만 들어도 가슴이 설렌다고 하더군요.
네.
아, 유아인은 영화 깡철이 때문에 이제 부산을 찾았는데요. 가는 만 곳마다 구름 인파를 몰고 다니며 톡톡한 인기를 누렸습니다. 뭐 어떤 행사에선 깡철에 출연한 다른 배우들에게 유아인의 뭐 매력은 뭐냐? 라는 질문이 뭐 던져지기도 했었으니까요.
네.
뭐 감시다들 야외 무대 인사 등에 나선 정우성도 채 하루도 뭐 되지 않은 일정인데도 불구하고 여성 팬들의 환호를 끌고 다녔습니다.
예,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는 기간에는요, 부산에서 이 영화 관계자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또 술자리가 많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좀 이러저런 해프닝들이 많다고 하던데요.
뭐 사실 뭐 해마다 그런 이제 술자리 해프닝은 늘 있어 왔습니다.
예, 예.
뭐 올해도 물론 빠지지 않았고요. 뭐 술에 취한 매니저가 이제 뭐 벌인 소소한 다툼이 있었는데요.
네.
술 취하면서 벌어진 늘 그런 일들이죠.
예.
뭐 문제는 지나가던 기자들이 그 광경을 보고 이제 말리면서 이제 커졌는데요.
네.
뭐 다음날 당사자들끼리는 일단 화해를 했습니다.
예.
뭐 그 자리에 저도 이제 있었고요.
예.
뭐 술자리에서 굉장히 이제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뭐 그걸 받아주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글쎄요, 뭐 이런 것까지 뭐 이렇게 또 기사도 나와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예. <laughs> 예, 음주는 적당히.
<laughs> 네.
예. 배우들의 이야기가 많습니다만 또 감독들의 이야기 빼놓을 수 없잖아요.
예, 물론입니다. 영화제를 찾은 관객들은 뭐 기본적으로 영화를 사랑하는 관객들이죠. 시네필이라고도 하고요. 화제는 스타들에게서 나올지 모르지만 시네필들은 묵묵히 올해 화제작과 감독들을 찾아다니는데요. 올해는 임권택 감독과 이창동 감독의 마스터 클래스가 있었는데요. 어, 참 감동이었습니다. 임권택 감독은 올해 부산영화제에서 전작전을 열기도 했었, 했었는데요.
네.
마스터 클래스에서는 이제 서편제 배우인 오정해, 김명곤과 같이 참석을 했었습니다. 막바지에 서편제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다가 아리랑은 이야기만 해서는 잘 모른다며 즉석에서 오정해에게 이제 한 소절을 임권택 감독이 부탁을 했었는데요. 그러자 오정해가 이런 노래를 불러야지 뭐 자리가 끝난다며 김명곤과 같이 하자고 해서 즉석에서 진도 아리랑을 이제 뽑아냈는데요. 어, 관객들이 진도 아리랑을 다 따라 하더라고요.
예.
어, 외신 기자들은 이 광경을 보고 정말 신기하게 지켜보면서 또 감동을 굉장히 받았고요.
네.
한국에서만 또 부산영화제에서만 볼 수 있는 광경이라면서요. 아, 또 이창동 감독 마스터 클래스는 마치 선후배의 상담센터 같은 분위기였는데요. 어, 이창동 감독에게 영화를 준비하고 연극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영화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해도 되느냐, 뭐 이런 질문들을 했고요. 인상 깊었던 거는 지금 교사인데 그만두고 영화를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질문도 있었습니다.
네. 예.
뭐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이창동 감독은 아, 감독의 길은 쉽지 않다는 걸 좀 둘러 둘러서 이야기를 하더군요.
네. 그랬군요. 영화에 대한 열기로 들썩이고 있는 부산 소식 알아봤습니다. 올해는 특히 감독으로 참석한 두 배우 하정우, 박중훈 씨가 인상적이네요. 오늘을 포함해서 영화제 일정이 닷새 남았습니다. 부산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가을 나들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서 전영화 기자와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